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얘들아, 드디어 떴다. 드디어 이제 뜬 토트넘 클셋. 지금 여기 해리케인, 손흥민, 클루셉, 로메로, 요리스, 벤탕, 호이비, 비수마까지. 비수마? 오케이. 일단은 지금 여기서 지금 떴는데 여기서 내가 안 떴으면 좋은 거, 손흥민 안 떴으면 좋겠고, 로메로 필요 없고, 요리스 필요하고, 벤탕 필요 없고, 호이비 필요하고, 비수마 필요하고. 아, 진짜 케인 없잖아, 그쵸? 진짜 잘 떴으면 좋겠는데. 아, 일단 내가 진짜 얻고 싶은 거 클루셉스키. 일단 클루셉이 1tier고, 아, 그리고 2tier는 뭐 없는 호이비에르, 비수마 뭐 그런 거고, 3tier는 뭐 손흥민, 로메로, 요리스는 뭐 솔직히 없긴 한데 왜 이렇게 땡기지가 않냐? 요주장 땡기지가 않은데 어쨌든 한번 뽑아보도록 합시다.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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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내가 이거 기다리고 기다리던 토트넘 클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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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목은 안돼. 제발 제발. 누굴지 일단 등번호부터 보면, 자, 제발 떴다. 해리케인 카네. 왜 이렇게 못생겼지? 두둥탁. 어쨌든 지금 해리케인, 일단 첫 뽑의 해리케인이다. 와, 이거는 좋아. 자, 이제 이뽀의 클루셉스키 가자. 자, 제발 클루셉스키, 제발 셉셉이, 제발 제발 코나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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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과연 누가 뜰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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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38번 비수마. 아, 비수마? 아, 비수마. 아, 나 호이베이가 더 좋긴 한데 어쨌든 비수마. 오케이. 안 개꿀띠. 일단 중목이 아닌 것만으로도 나이스야. 와, 일단 비수마 이제 세 번째 뽑기. 세 번째 뽑기는 과연, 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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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루셉스키 가자. 제발 클루셉스키, 제발 제발 클루셉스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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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루셉. 아, 그래도 일단 요주장까지. 오케이, 중복 없는 거 아주 나이스. 아, 좋아. 일단은 오늘의 토트넘 클셀. 지금 손흥민은 뭔 갑자기 손흥민이야? 누구 떴지? 비수마, 그리고 요리스, 하나가 해리케인. 어쨌든 이렇게 세 명의 토트넘 선수를 뽑았는데 안 써보는 거는 이거 실례죠. 이거는 안 써보는 건 이거 말이 안 돼. 써봐야 돼. 어쨌든 한번 얻은 클셀로 바로 게임 한번 달려보도록 하죠. 아야, 이거 일단 벤탄쿠르 일단 뒤로 빼주면서, 자, 다이어. 홀리 쉣! 이 다이어 미친놈아! 또 다이어야? 또 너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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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주야 나와 나와! 오케이, 와, 와, 야, 잠깐만. 오케이, 반칙. 와, 야, 진짜 요주장 진짜 슈퍼 세이브! 비수마, 그리고 여기서 이제 앞으로 전진하면서 비수마. 아, 이게 그냥 수비한테 막혀버리네. 하지만 여기서 벤탄쿠르, 살라, 랑글레, 자, 세세뇽, 자, 로메로, 자, 로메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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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쭈빼기.
이거 실화냐?
다이어 이 미친놈아! 진짜 욕하고 보면 다이어야. 다이어 진짜 어리버리탄 거 봤어 진짜로? 아니 욕하려고 누구지 하고 봤는데 다이어였어. 아니 분명 요주장 잘했는데 다이어가 그냥 여기서 봐봐. 다이어 지금 여기 서있다가 여기서 어리버리 까다가 마크 놓치고 현실 반영 진짜 개 오졌다 진짜로. 현실 반영 13사치 게임이었네요 이거는. 진짜 위닝이 진짜 현실성이 개오져 이거는. FM을 넘어선 현실성. 진짜 구경만 하는 목격형 수비수 다이어. 와, 어떻게 이거 현실 반영을 지대로 해버리냐. 자, 하지만 여기서 벤탄쿠르 뺏어주고요. 오케이. 야, 벤탄쿠르 탈압박 좋았고, 자, 여기서 도어티. 자, 도어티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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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스. 히샬리송 뚝배기.
아니야.
홀리 쉣. 키퍼 차이 오지. 아니야, 키퍼 차이는 아니야. 키퍼 차이 우리 요리스는 충분히 했고. 코너킥? 코너킥 맞지?
네, 맞아요.
오케이. 자, 여기서 코너킥 벤탄쿠르. 지금 여기서 지리고 오지고 로메로 뚝배기 랑글레. 아 쉣. 도어티. 그리고 여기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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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자, 지금 도어티가 스피드는 없어도 지금 의지가 있죠. 지금 여기서 이제 히샬리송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완벽한 아니, 야, 이걸 내 몸에서 나가카네. 여기서 지금 완벽한 기회였는데 여기서 이걸 날려버린다고 이걸? 와, 진짜 믿었다 진짜로. 이걸 날려버리는 게 너무한 거 아닌가 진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하지만 지금 이제 슈퍼조커이 들어왔거든요. 자, 여기서 슈퍼조커는 압박 응, 안 통해. 압박 절대 안 통하네 미팅. 지금 여기서 오 뭐야 통하네? 자, 케인 여기서 슛! 아! 야! 이걸 아니 케인아 지금 혹시 파업하는 거야? 자, 페리시치. 자, 그리고 여기서 왜 하필 다이어냐? 그리고 오케이 손흥민 여기서 한번 슈팅. 응? 아니야, 어림도 절대 없어. 이렇게 주고 지금 오케이 오케이. 호이비 의도치 않은 침투 좋아. 아, 오케이 의도치 않은 지금 인터셉트 좋고요. 자, 호이 아 까비. 아, 살짝만 길었어. 케인이 진짜 다리만 한 5cm 더 길었었더라도. 자, 여기서 지금 랑글레. 오케이. 아, 페노인 드디어 1인분. 오케이. 자, 여기서 진짜 미치겠다. 왜 안 되는 거지? 오케이, 페리시 인서세. 오케이, 찔러주고 케인. 아, 이게 아, 야, 진짜 이제 시간 얼마 없는데. 페리시 미친놈아 진짜로. 그렇게 성능은 좋지 않은 것 같아. 여기서 지금 호이비에를 자, 지금 오 씨발, 야, 잠만 잠만 잠만.
잠만. 초반에 한 골을 먹히고 그리고 경기 끝날 때쯤에 또 한 골을 먹힌다. 이거 뭔가 어디서 많이 익숙한 전개인데?